예쁜 포즈. 콩콩이도 포즈. 자, 소희야. 자, 포즈. 하나, 둘, 셋.
치야.
소희야, 소희야.
아, 부유, 옵니다. 부유, 옵니다.
안녕. 인사.
고. 깨, 깨.
우와, 소희 어떻게 풀었지?
언니야 도와줘. 소희 이거 풀을 줄 알아? 이야, 대단하다.
소라, 밥 먹자. 소희, 라이 밥 먹자.
밥 먹을 때는 기가 막히게 빨리 가요. 우리 소희 스파게티 잘 먹는다. 한 번 더 먹어보자. 엄마한테 보여줘.
어디 보자. 우와.
호록.
그렇지. 아구 잘하게 너. 국물? 국물은 볶음밥.
아, 암.
우리 깜짝 파티할까?
어?
잠깐만, 여기 와봐.
근데 소희야 배가 안 고파?
네. 이거 봐.
깜짝 파티가 있어?
여기 깜짝이 라고.
자, 여기
우와, 캠핑놀이 합시다.
소희 이것 봐. 아빠도 자랑하고 와. 이거 샌드위치.
아이야, 잘 먹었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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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직 샀어. 샀어. 올라가요.
여기 잠깐만.
짠. 우리는 이제 과일 먹을
라이도 음식 담아.
자, 과일 밥 먹고 먹어. 좋아. 자, 이제 들어가 텐트에.
아,
됐다. 우리 이제 안 주자.
이야. 자,
라이야 이거 봐.
짠, 짠.
짠.
여기 언니 따라와.
엄마 여기 있다. 물.
이거 봐. 이거 불났어. 이게 누르면 물 나와. 빨리 불 꺼주세요.
우와.
이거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서 불을 꺼줘. 움직여서. 그렇지. 한 손으로 움직여.
우와.
한 손으로 눌러. 누르면서.
화이팅!
이거 버튼 눌러야지 불이 나와. 그렇지.
와, 이거 잘하네, 우리 소희.
불 꺼주세요. 불이에요. 그렇지. 아우 아파.
고기, 오, 오, 고기, 오, 오.
경찰, 경찰. 오, 코끼리. 잡아라.
우리 애기가.
김가위를 잡아라. 콩콩이를 잡아라.
<laughs>
고마워.
자, 먹어. 쭉, 마마야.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응가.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응가 있다. 어떡하지?
아, 콩콩이 직접 만들어줘야 돼. 저기요.
콩콩이 집 만들어줘.
콩콩이 집 어떻게 할까? 어서 오세요.
그렇지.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공을 뚫어도 되잖아.
그래, 그래.
왜냐면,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게 하면 되지. 콩콩이 자는데?
콩콩은 뚫어줘요.
아빠가 더 크게 만들어줘?
응,
소희가 많이 컸구나.
네, 제가 너무 많이 커서 안 들어가요.
집이 좁아?
네, 집이 좁고 이거 더 크게.
그래, 크게, 크게.
됐다, 우리 집!
앉아봐.
아빠 어때?
오, 이제 안 좁네. 크게 만들었어.
하지 않았어. 잡아다.
잡았어.
됐어.
라이 화이팅! 오, 잡았어.
럭키는
우와, 하나.
아니야.
많이 많이 잡아.
물고기야.
자, 그렇지.
어디지? 어떤 거 잡지 이제? 잡았다.
잡았어. 라이 해봐. 할 수 있어.
잡았다. 아니야, 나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게
잡았다. 올려, 올려.
아빠가.
아빠 올려.
토마토랑 조개랑 게.
자, 자, 잡았다.
게는 없어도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어이구. 점프.
아, 저기.
얘가 주사해줄게. 아빠가야. 아빠가야. 누가 올라오는 아빠.
어.
그래. 그래.
고래다, 고래.
그래.
고래다. 고래한테 가보자.
야, 너네도 같이 가자. 야, 우리 이번에 이쪽으로 가자.
줄 잡고 올라가, 줄. 어, 괜찮아. 그럼 내려와. 그렇지, 딱 잡아. 그렇지, 잡고 올라가. 그렇지. 누가 줄 잡고 올라가. <laughs> 소희 아가 도와줘. 아이고, 잘하기도.
올라가. 밧줄 잡고 올라가. 절로 올라가 봐.
만세! 김나이 다 했다!
난 키 작아서 올라갈 수 있어.
<laughs> 파이팅! 안 돼?
주원장 같이 가.
도와줘? 후다다닥 올라가. 후다다다닥. 다리 힘 주고. <laughs> 다리 힘 줘. 안 돼? 아빠가 언니 불러줄게. 잠깐 기다려. 저기, 저기.
저기 있어, 애기.
언니 온대. 언니 간다.
소희는 불고기 볶음밥 먹고 싶대.
좋아.
그럼 불고기 볶음밥 하나에 우동 하나 이렇게 시킬까? 우리 두 개 시키면 되나?
우리 거랑.
우리는 뭐?
뭐 먹고 싶은 거 먹어.
김밥? 돈까스 아니면 김치볶음밥?
하나씩 시켜야지. 안 먹겠어?
아니? 이거 하나 시킬 건데. 만났다!
돈가스? 오, 손잡고 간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고야.
아구 잘하네. 소희야, 라이다.
라이야, 언니 손잡고.
우와, 라이도.
아, 언니처럼 해.
앉아.
언니처럼.
앉아. 앉아. 라이 앉아야 돼. 그렇지. 출발.
엄마 나 보지 마. 엄마 나 보지 마.
아,
야, 언니가 하니까 용기 내네.
재밌지?
아니, 이제 다른 데 가. 짜잔.
짜잔.
나야 언니.
언니 따라가자.
여기 언니 위에
올라줘. 이렇게 손으로.
아유, 잘했네.
근데 거부했어.
언니 여기 있다. 언니 여기 있다. 빨리 가자.
올라가. 엉차. 그렇지.
이러니 또래에 비해서 운동을 잘하지. 언니 따라가고 막. 아이고, 혼자서 잘하네.
아구 착해라, 우리 소희.
아이고, 또 하죠. 그렇지. 아이고, 착하네.
소희 최고.
소희야, 라이 잡아줘야지. 여기 라이 못 올라갈 수도 있어. 라이 할 수 있어? 어우, 잘하네. 언니 저기 있다.